안녕하십니까. 저는 저 태릉에서 저 공부방을 운영하고 있는 법사피 김광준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이렇게 뭐 저도 하다 보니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다른 게 아니라 여러 제자님들이 법사 공부를 하시든지 뭐 성거리 공부를 하시든지 여러 가지 일들이 전반적으로 좀 얘기를 해보고자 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제가 법사이다 보니까 나가서 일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그 외동제자님들이 법사, 특히 법사님들 법사 고장 치는 거에 많이 어려움들을 겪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보다 좀 더 편안하고 쉽게 배울 수 있는 방법, 뭐, 뭐 여러 선생님들이 뭐 영상을 많이 올렸습니다만은 뭐 저도 뭐 그렇게 많이 틀리지는 않지만 그래도 조금 더 편안하고 쉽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을 저만의 노하우라고 할까요? 뭐 그런 거를 조금 이렇게 알려드리고 그 배우시는 분들이 좀 편하게 배울 수 있도록 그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잘 지켜봐 주세요. 저 이번 시간에는 그 저 법사님들이, 외동제자 법사님들이 법사 공부를 하시면서 이 고장 치는 법에 대해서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제가 좀 편하게 칠 수 있고 빨리 배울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저 먼저 하시기 전에 이 법사님들이 고장을 치거나 뭐, 뭐, 저, 저 장구에다가 깽가리를 놓고 치시나 뭐 치시는 거는 다 똑같습니다. 치는 방법은 똑같고, 단지 장구 치시는 분들이나 고장을 놓고 치시는 분들이나 서로 간에 그 본인들이 좋아하는 색깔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마다 그 좋아하는 색깔에 따라서 장구에다가 깽가리 메고 치셔도 되고요. 고장에다가 또 징을 놓고 치셔도 됩니다. 치는 방법은 같습니다. 그러니까 뭐 좋은 거로 따지실 때는 뭐 자기 귀에 좋게 들리는 거로 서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 예, 뭐 틀린 점은 이제 장구나 고장이나 생김새가 틀리고, 이제 어, 장구에서 걸고 치시는 분들은 이 깽가리를 장구에다 걸고 치기 때문에 앞에서 때린다는 점, 그리고 고장을 놓고 치실 때는 뭐 북편은 오른손으로 치는 거니까 거의 같습니다. 같은데 단지 이제 고장에다가 놓고 깽, 이제 징을 치실 때는 옆으로 치셔야 된다는 점이고, 또 깽가리를 놓고 장구에서 놓고 치실 때는 앞으로 때린다는 점이 서로 틀립니다.
근데 지금 이제 오늘 첫 시간에서는 첫째 이제 장구에 장, 제, 저는 이제 주로 장구를 놓고 치니까 거기에 대한 설명부터 먼저 하겠습니다. 장구를 놓고 고장을 치게 생-, 됐다 그러면 우리가 제일 쉽게, 그러니까 이것저것 생각하지 마시고 첫째 생기복독 소리가 잘 나오면 됩니다. 뭐 생도, 생기복독이라고 하는 분도 있고 뭐 다른 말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저희 저, 저 외동제자님들이 제일 쉽게 배울 수 있는 게 일단 생기복독입니다. 생기복독인데 그거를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생기복독, 생기복독 이렇게 치시면 그 리듬 자체가 나오지 않기, 않고 똑같은 박자에 똑같은 그 순간에 탁탁탁탁 치니까 재미가 없을 뿐더러 그 리듬이 잘 살지 않죠. 그래서 이제, 어, 제가 이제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그 리듬을 만들면서 생기복독을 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이, 저 장구를 놓고 장구의 표면에 어떻게 치는 게 좋은 건지 그 말씀을 지금부터 해드리겠습니다. 잘 보시면 장구원이 이렇게 있을 때, 장구원이 있을 때 우리가 주로 생기복독 치려고 하시는 부분은 물론 전체를 다 놓고 치셔도 되기는 하지만 우리가 생기복독 자, 이제 배울 때는 첫째, 장구를 딱 놨을 때 삼 등분을 하세요. 이렇게 또 이렇게 삼 등분을 해서 가운데 있는 자리, 가운데 자리, 그리고 주로 우리가 치는 생기복독 자리는 이 옆에서 이 삼분의 일 요 안에서 치는 겁니다. 예, 요 안에서 치는, 치는 거니까, 그러니까 이제 생기복독 자체를 칠 때는 맨 밑에가 생, 그 다음에 위쪽이 기, 그 다음에 여기가 복, 반자리죠. 복, 그리고 다시 기자리를 다시 덕쳐서 생기복독을 소리를 내는 겁니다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, 중요한 거는 이 치는 자리가 각기 다르기 때문에 강약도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처음부터 강약은 잘 안 되실 줄로 알고 있어요. 그렇지만 그거를 염두에 항상 머리에 두고서 연습을 하시면 강약도 되지만 손의 고장 자리에 고장이 닿는 그 자리를 몸소 몸으로 익히셔야지만이 이, 어, 고장이든지 장구를 치실 때 그 생기복독이 제대로 나옵니다. 그럼 제가 조금 아까 얘기했던 거를 한번 쳐보겠습니다.
예, 제가 잠깐 쳐봤는데요. 이렇게 칠 때는 우리가 이제 강약 조정보다도 생기복덕에 치는 자리를 틀리게 하기 때문에, 물론 한 장구 통에 있는, 어, 통에 있는 가죽을 쳐서 소리를 내는 거지만 치는 자리가 틀리기 때문에 소리는 조금 조금씩 틀리게 나게 마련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기복덕을 그냥 생기복덕 생기복덕 이렇게 딱딱하게 쳐지는 게 아니라 요거를 때리는 간격을 틀리게 함으로써 소리 나는 소리를 점점 더 틀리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밑에 자리, 항상 밑에 쪽으로 가는 자리에는 힘을 더 주는 겁니다. 제일 큰 자리가 강약, 중약, 강약, 중약, 강약, 중약, 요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아주 편하게 될 걸로 알고 있어요. 저때 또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 방망이 제일 우리가 얘기하는 이 고장채, 이 고장채를 갖고서 때리는 그, 그, 그 뭐라 그럴까요? 우리가 그냥, 그냥 뻥, 뻥, 뻥 이렇게 치는 게 아닙니다. 우리들이 이제 법사님들이 이거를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이 칠 때는 항상 이 타원을 그려준다고 생각, 지금 장구가 이렇게 있으면 앞에 동그란 원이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세요. 그래서 반원을 그리는 겁니다. 위에서 항상 위에서 시작해서 위에를 때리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 위에서 갖다 댔다가 생, 기, 튕겨 나온 걸 끌어서 갖다 대는 게 기입니다. 그러니까 위에서 생, 기, 복, 덕, 생, 기, 복, 덕, 생, 기, 복, 덕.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항상 반원을 그려준다는 겁니다. 이렇게 큰 반원을 그려줘서, 반원을 그려줘야 위에서 튕기고 내려오면서 반원을 그려서 채와 힘있게 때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밑에 박에다가 우리가 지금 생기복덕, 생기복덕 이렇게 치는데 요 간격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지금은 이제 처음 연습하느라고 제가 여기다 이제 그려놓은 거는 좀 넓게 그려놨는데, 나중에 이제 손이 이제 많이 부드러워지고 생기복덕 자체를 이제 강약을 줘서 소리를 낼 경우에는 이 간격이 점점 점점 좁아집니다. 이 간격이 점점 점점 좁아지고 이제, 이제 완전히 됐을 때는 이렇게 간격이 좁아지는 겁니다. 처음에 우리가 생기복덕, 생기복덕 이렇게 치는 게 그 간격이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.
예, 오늘은 거기까지 말씀드렸고요. 물론 이게 처음에는 하기가 어려울 겁니다. 그래도 공부는 자기가 꾸준히 해서 어, 공부할 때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게 자기 자신하고 타협을 하면 안 됩니다. 되든 안 되든 계속 때려서 그게 내 손에 익을 때까지 열심히 하시는 게 그게 이 고장의 어떻게 보면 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것도 중요한 거는 항상 라운드를 그리면서 반원을 그리면서 밑에 쪽 내려갈 쪽에 항상 조금씩 더 힘을 준다는 거. 그것만 염두에 두시고 하시면 고장 치는 거는 금방 생기복덕은 되실 거로 믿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